본문 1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죠. 내가 네 하나님 여호와께 쫓겨간 모든 나라 가운데서 이 일이 마음에서 기억이 나거든. 여기서 하나님이 저에게 말씀하시는, 그리고 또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무엇이냐? 하나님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자라는 것은 오늘 본문 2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죠. 내가 오늘날 네게 명령한 것을 온전히 따라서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면 찾아볼 수 있는 성도의 모습 두 가지라면 이제 기억하고 순종하고 이렇게 두 가지인데요. 그래서 제가 오늘 본문의 제목을, 설교 제목을 순기능이라고 한 것은 줄임말이에요. 여러분들 잘 기억하시라고. 순종하자, 그리고 기억하자. 능은 이제 그렇게 기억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능력 있는 삶을 살아가자. 그래서 성도가 순기능, 요 세 가지를 꼭 기억해야 된다. 사실 두 가지 제목 중에 고민을 했어요. 하나는 뭐였냐면 이제 생기 회복이에요. 생기 회복하면 너무 짧기도 하고 그래서 순기능으로 했는데, 생기 회복은 뭐냐? 살아있는 생명체라면, 하나님의 생명을 받는 하나님의 자녀들이라면 기, 하나님을 기억하고, 회, 회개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서 복, 축복을 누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야 된다라는 것을 이제 제가 얘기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이제 무엇을 기억해야 하는가라는 것을 이제 생각해 볼 때, 제가 오늘 조금 성경을 많이 찾으려고 해요. 그래서 제가 PPT는 안 만들어 놨어요, 일부러. 그래서 제가 읽어드릴게요. 신명기 4장 32절부터 40절까지 말씀인데요. 성경이 있으신 분들 같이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신명기 4장 32절부터 40절 말씀입니다. 신명기 4장 32절부터 40절 말씀. 신명기 4장 32절부터 40절 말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있기 전 하나님이 사람을 세상에 창조하신 날부터 지금까지 지나간 날을 상고하여 보라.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이런 큰 일이 있었느냐? 이런 일을 들은 적이 있었느냐? 어떤 국민이 불 가운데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너처럼 듣고 생존하였느냐? 어떤 신이 와서 시험과 이적과 기사와 전쟁과 강한 손과 편팔과 크게 두려운 일로 한 민족을 다른 민족에게서 인도하여 낸 일이 있느냐? 이는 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애굽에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의 목전에서 행하신 일이라.
이것을 네게 나타내심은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그 외에는 다른 신이 없음을 네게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여호와께서 너를 교훈하시려고 하늘에서부터 그 음성을 너로 듣게 하시며 땅에서는 그 큰 불을 네게 보이시고 너로 불 가운데서 나오는 그 말씀을 듣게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네 열조를 사랑하신 고로 그 후손 너를 택하시고 큰 권능으로 친히 인도하여 애굽에서 나오게 하시며 너보다 강대한 열국을 네 앞에서 쫓아내고 너를 그들의 땅으로 인도하여 들여서 그것을 네게 기업으로 주려 하심이 오늘과 같으니라. 그런즉 너는 오늘날 상천하지에 오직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다른 신이 없는 줄을 알아 명심하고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규례와 명령을 지키라. 여기까지 읽겠습니다. 이 말씀에 보면 제가 특별히 강조하고자 하는 말씀은 이제 33절부터 35절 그리고 39절에서 40절 말씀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제 오늘 본문의 포인트와 연결되는 부분인데요. 하나님이 말씀하세요. 이 세상 천지에 과연 어떤 민족이, 어떤 국민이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너처럼 살아남았는가? 그리고 또 어떤 신이 와서 그런 기적들을 일으키면서 다른 민족들로부터 그 한 민족을 구출해낸 일이 있느냐? 35절에서 이렇게 다시 한번 강조하시죠. 이것을 네게 나타내심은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그 외에는 다른 신이 없음을 네게 알게 하려 하심이라. 또 다시 한번 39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상천하지에 오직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다른 신이 없는 줄을 알아 명심하고. 여기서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일까요? 그 모든 기적들, 그 모든 생명을 허락하신 것들, 그 모든 놀라운 일들, 그 민족을 구하여 내신 그 모든 행하신 일들이 다 무엇을 알게 하시기 위해서인가? 오직 하나님은 한 분이시다. 이 세상 그 천지 만물 가운데 신은 오직 유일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한 분밖에 없다는 것을 하나님이 이야기하고 계시다는 것이죠. 또 한 가지, 그럼 무엇을 잊지 말아야 하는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신명기 8장 11절부터 18절까지 말씀인데요. 어떻게 보면 본문과 반대되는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신명기 8장 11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오늘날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법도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게 되지 않도록 삼갈지어다. 네가 먹어서 배불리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거하게 되며 또 네 우양이 번성하며 네 은금이 증식되며 네 소유가 다 풍성하게 될 때 두렵건대 네 마음이 교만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하노라. 여호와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이끌어내시고 너를 인도하여 그 광대하고 위험한 광야 곧 불뱀과 전갈이 있고 물이 없는 건조한 땅을 지나게 하셨으며 또 너를 위하여 물을 굳은 반석에서 내셨으며 네 열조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광야에서 네게 먹이셨나니 이는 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네게 복을 주려 하심이었느니라. 또 두렵건대 네가 마음에 이르기를 내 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할까 하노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아멘. 무엇을 잊지 말라는 것일까요? 하나님이 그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키시고 그 이후까지 그 모든 과정 가운데 그 척박하고 그 어려운, 살아남기 힘든, 생존하기조차 어려운 그 땅 가운데서 살아남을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이끌어 주신 그 모든 것 잊지 말아라. 이것이 무엇을 위해서인가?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나타내시기 위해서. 오직 유일하신 한 분 하나님, 그분만이 우리가 섬겨야 할 대상이다라는 것을 하나님이 알게 하시기 위하여서 마지막에서 이렇게 도장을 찍고 계시죠. 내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렇다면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 세 가지를 제가 뽑아봤는데요. 정리해봤을 때 첫 번째, 하나님이 우리 삶 가운데 행하신, 베푸신 은혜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저는 이 말씀을 읽었을 때 그렇게 우리의 삶과 다르지 않다고 생각해요. 요즘 살기가 정말 어렵잖아요. 그죠? 여러분들 개개인의 삶이 얼마나 힘드세요. 그죠? 가정 가운데, 그리고 관계 가운데, 일터에서, 그리고 우리 아이들은 학교와 학원에서 정말 전 세대를 아울러서 어른부터 노인부터 자녀, 아이들까지 다 그 삶의 무게에 눌려 살고 있는 세대가 오늘날의 세대가 아닌가 싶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광야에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아남을 수 있었던 그 이유, 하나님을 붙잡았고 또 하나님이 그들을 인도하셨기 때문에 이 사실이 오늘 우리에게 우리 마음판에 깊숙이 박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척박하고 광야와 같은 이 사회 생활 가운데서, 이 우리의 사회 속에서, 사회 구조 속에서 우리가 살아남을 수 있는 것, 생존할 수 있는 방법, 유일한 그 해결책은 오직 한 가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베푸신 그 은혜들을 기억하라는 것이죠. 내가 누구인가? 바로 전지전능한 하나님이다. 그 사실을 우리가 붙잡고 하나님이 베푸신 그 은혜를 기억해야 된다는 거죠. 두 번째 기억해야 될 것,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 천지 만물을 지으시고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그분, 그 작은 민족, 그 소수 민족, 아니 한 사람, 그 아브라함으로부터 그 민족을 만들어내시고 또 이끌어내셔서 지금의 국가에 이르기까지 정말 이 세상 가운데서 정말 그 모든 나라 가운데서 그 명성을 떨치고 그 힘을 나타내고 있는 그 유대인들, 그 민족을 이끌어낸 자가 누구인가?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또 역사를 통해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내가 바로 그 능력의 하나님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유대인과 우리가 그렇게 다르지 않다고 생각해요. 우리도 정말 작은 민족이고 정말 외침을 많이 받았던 민족이에요. 그런데 그만큼 하나님의 은혜를 넘치도록 받은 민족이 우리 민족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하나님이 동일하게 말씀하셨던 그 말씀, 내가 능력 있는 그 하나님을 기억하라, 하나님임을 기억하라, 이 말씀이 우리 마음판 가운데 깊이 새겨져야 할 줄을 믿습니다. 세 번째, 계속 강조한 부분입니다. 오직 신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는 사실, 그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10계명에 나와 있죠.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그리고 두 번째, 어떤 우상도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고 절하지 말고 섬기지 말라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이 세 가지, 하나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베푸신 은혜와 그리고 하나님이 얼마나 능력 있으신지 그 은혜를 베푸신 분도 지금도 우리를 기억하시고 이끄시고 지키시는 분, 보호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것. 그리고 세 번째로 우리가 의지해야 할 분, 오직 한 분이신 하나님밖에 없다. 이 세 가지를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제가 아까도 잠깐 언급을 드렸지만 이제 대한민국 이 우리나라의 성장을 볼 때 하나님이 평양 대부흥이라는 어떻게 보면 이 역사의 그 수레바퀴 굴레 가운데서 정말 찾아보기 힘든 그런 부흥을 우리나라에 허락을 해주셨어요. 뿐만 아니라 한강의 기적이라고 불리는 만큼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는데 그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스라엘에게 홍해의 기적이 있었다면 우리에게는 한강의 기적이 있다. 정말 많은 나라들이 한국의 그 발전을 굉장히 부러워하고 배우려고 하고 있어요. 그렇게 하나님이 많은 축복을 내려주셨어요.
우리 뭐 솔직히 말해서 이 나라에 뭐 자원이 많이 있습니까? 뭐 힘이 있습니까? 뭐가 있습니까? 그죠? 우리는 아무것도 없어요. 땅도 작아요. 그런데 이 나라가 어쩌다가 하나님의 은혜에 붙잡힌 바 돼서 이렇게 커지고 이 작은 나라가 이 세상 가운데 그렇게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이유, 오직 한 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하나님, 그분이 우리를 이끄시기 때문에. 근데 우리가 요즘을 이제 생각해 보면 어떻게 보면 우리가 풍요에 눈이 멀어서 그 탐욕의 늪에 빠지게 된 게 아닌가. 우리가 하나님보다 돈을 더 믿고 돈의 힘을 더 의지하고 성령 충만보다는 물질 충만을 더 추구하는 것이 아닌가. 그것이 우리의 모습이 아닌가. 그리고 그 물질이 얼마나 있느냐, 지위가 얼마나 있느냐, 힘이 얼마나 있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가치를 평가하는 수준까지 와버린 거죠. 결국에는 그 문화라는 이름으로 음란이 우리 전 세대를 아울러 장악하고 있고요. 물질 만능주의가 아이들서부터 이미 교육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사람을 기계화시키려고 하고 또 기계로 사람을 대체하는 현상들이 발생하면서 취업률은 점점점 낮아지고 있어요. 인간의 가치는 점점 추락하고 있고요. 생명 존중의 사상은 거의 소멸되고 있는 수준이에요. 결국 이것은 무엇으로 귀결되느냐? 사랑이 식고 있다 라는 것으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24장 5절부터 12절에 예수님께서 마지막 시대의 징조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하시죠. 많은 사람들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케 하리라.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듣겠으나 너희는 삼가 두려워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끝은 아직 아니니라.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처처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이 모든 것이 재난의 시작이니라. 그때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겠으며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가 내 이름을 위하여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 그때 많은 사람이 시험에 빠져 서로 잡아주고 서로 미워하겠으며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게 하겠으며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이 말씀을 읽는데 저는 오늘날 뉴스를 요약해 놓은 것 같더라고요. 곳곳에서 재난이 일어나고 있고요. 기근이 발생하고 전쟁이 일어나고 있어요. 테러가 각처에서 일어나고 있어요. 재난이 여기저기서 터지고 있고요. 뿐만 아니라 거짓 예수들이 판을 치고 있는 세상이에요. 이단이 넘쳐나고 있고요. 그리고 불법이 성행하고 있어요.
우리는 이 마지막 세대 가운데서 선택받은 하나님의 자녀들로서 하나님을 기억하고 그 말씀에 순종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행위에 대한 하나님의 반응은 무엇인가? 제가 이때까지는 조금 어두운 얘기만 했는데요. <laughs> 이제 조금 밝은 얘기를 할까 합니다. 이제 오늘 본문 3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말씀에 순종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마음을 돌이키시고 너를 긍휼히 여기사 말씀하십니다. 또 두 번째 하나님의 반응, 불러 모으신다는 거예요. 3절부터 4절까지 보면 이제 흩으신 그 모든 백성 중에서 너를 모으시리라. 제 마음 가운데 감동을 주신 말씀이 이거예요. 이 부분이에요. 너의 쫓겨간 자들이 하늘가에 있을지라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거기서 너를 모으실 것이며. 여기서 하늘가를 이제 여러 성경에 보니까 이렇게 해석을 해놨더라고요. 하늘 끝, 아니면 하늘 아래 가장 먼 땅. 어떻게 보면 이 말씀은 우리가 회개하기를 그렇게 그렇게 오랜 시간 동안 기다리신 그 하나님의 마음을 볼 수 있는 부분이 아닌가 저는 생각이 들어요. 마치 탕자의 아버지가 탕자가 나간 그 순간부터 탕자가 돌아오기만을 기다리면서 정말 탕자가 저 먼 곳에서 모습이 보이자마자 아버지가 달려나가서 정말 그 아들을 껴안고 그 목에 입을 맞춘 것처럼 하나님이 어쩌면 우리를 그렇게 바라보고 계시진 않을까. 우리가 설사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서 땅 끝에 이를지라도 하나님은 거기서 우리가 마음을 돌이켜 순종하기만 한다면, 회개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그 끝까지 지켜보고 계시고 인도하여 내신다는 거죠. 세 번째 하나님의 반응, 축복하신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 5절에도 나와 있듯이 하나님은 우리를 번성케 하신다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근데 네 열조보다 더 번성케 하실 것이며 라는 말씀을 하세요. 얼마나 축복을 하고 싶으시면 예전 그 열조보다 훨씬 더 너희를 축복하겠다라고 말씀하시겠습니까? 마지막 네 번째 하나님의 반응은 무엇인가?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게 도와주신다는 것. 이 부분이 어떻게 보면 저는 오늘날 저와 여러분이 가장 주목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6절 말씀입니다. 네 마음과 네 자손의 마음에 할례를 베푸사 너로 마음을 다하며 성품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게 하사 너로 생명을 얻게 하실 것이며.
우리의 노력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죠. 구원은 오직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고 성화가 되듯이 이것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의 길을 예비하셨고 그리고 성령님을 통해 매 순간순간 우리를 이끌어 가신다는 거죠. 우리가 정말 완전한 그 모습을 할 때까지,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에 할례를 베푸시고 우리를 변화시키시고 이끌어 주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힘들 때마다, 마음에 어려울 때마다 죄 지을 그 순간에 정말 이 말씀을 기억해야 될 것 같아요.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시고 이끄시고 계시고 포기하지 않으신다는 거. 이제 성경에서 한 예시를 제가 찾아보았는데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아서 제가 짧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성경에서 보면 이러한 예시가 뭐가 있냐? 이제 남유다의 아사왕이라고 있어요. 여러분 다 잘 아실 텐데요. 역대하 14장 그리고 15장에 아사왕의 행적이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제가 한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 구스 사람들이 이 남유다를 막 쳐들어왔어요. 군대를 이끌고 왔는데 중요한 건 뭐냐? 이 구스 사람들은 아프리카인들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도 요즘에 흑인들 많이 있잖아요. 길거리에. 뭐 TV에서도 많이 보고 신장 차이가 어마어마해요. 그죠? 제가 학교에서 이제 대학원에서 공부할 때 이제 저희 학교에 흑인 친구가 한 명 있었는데 엄지 손가락이 제 세 번째 손가락만 해요. 이만해요, 진짜. 키도 엄청 크고요. 근데 그렇게 체격 좋은 구스인들이 병거를 이끌고 군대를 이끌고 쳐들어왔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아사왕이 그 군대에 맞서기 위해서 진을 쳤는데 여기서 아사왕이 어떤 행동을 하냐? 아사왕이 하나님께 부르짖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제가 그 부르짖은 내용을 읽어드릴게요. 여호와여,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는 주밖에 도와줄 이가 없사오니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도우소서. 우리가 주를 의지하오며 주의 이름을 의탁하옵고 이 많은 무리를 치러 왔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우리 하나님이시오니 원컨대 사람으로 주를 이기지 못하게 하옵소서. 이 기도를 올려드려요. 근데 그 바로 다음 구절에 뭐라고 나와 있냐? 여호와께서 구스 사람을 아사와 유다 사람 앞에서 쳐서 패하게 하시니 구스 사람이 도망하는지라. 하나님이 친히 이들을 물리쳐내세요. 그리고 구스 사람 중에서 살아남은 자가 없다라고 성경에 기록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이 유다에 많은 전리품이 들어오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살펴봤듯이 우리는 하나님을 기억하고 그리고 다시금 회개 자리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무엇을 회개해야 하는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로마서 1장 28절부터 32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하찮게 여김으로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타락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셔서 합당치 못한 일을 하게 하셨습니다. 그들은 온갖 불의와 악행과 탐욕과 악의로 가득 차 있으며 질투와 살인과 다툼과 사기와 악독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들은 수군거리기를 좋아하고 서로 헐뜯고 하나님을 미워하고 건방지고 교만하고 자랑하기 좋아하고 악한 일을 궁리해내고 부모를 거역하고 어리석고 신의가 없고 인정도 없고 무자비한 자들입니다. 그들은 이와 같은 일을 행하는 자가 죽어 마땅하다는 하나님의 법규를 알면서도 그런 짓을 계속 할 뿐만 아니라 그렇게 행하는 자들을 옳다고 합니다. 제가 일부러 조금 쉬운 말 성경을 가지고 왔는데요. 들으신 것 중에 걸리지 않으시는 분은 한 분도 없으시리라 생각이 됩니다. 요약하면 이렇죠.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은 죄와 내 이웃을 사랑하지 않은 죄. 하나님이 베푸신 그 은혜, 그리고 하나님의 그 능력, 그리고 한 분 하나님, 오늘도 지금까지 역사하시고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시고 앞으로도 나를 이끄실 그 하나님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분의 말씀을 기억하고 그 말씀에 따라 순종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이 저희에게 축복을 내려주시리라 믿습니다. 오늘 제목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기억하시라고. 성도의 순기능입니다. 순종하고 하나님을 기억하고, 그래서 능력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자. 그리고 생기회복, 살아있는 하나님의 자녀라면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회개하여서 복된 삶을 누리는 자가 되어야 한다. 이 성도의 순기능과 생기회복, 이 두 가지를 꼭 기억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